자, 모아데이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4월 1일 오후 3시 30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모아데이터의 주가가 25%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모아데이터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이 모아데이터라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적인 AI 관련주로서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이상 탐지라든가 여러 가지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그런 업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건 모아데이터가 지금 주가를 상승을 시킨 이유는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에서 지금 엔비디아라는 이 회사가 AI 헬스케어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보시는 것처럼 엔비디아도 AI 신약 개발에 대한 내용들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발표를 해줬기 때문에 이에 따라 이 AI 관련주들이 일제히 다 상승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내용들까지 같이 나와주게 되면서 모아데이터가 주목을 받게 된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이 모아데이터라는 회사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내용으로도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관련주를 주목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지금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장 초반에 강한 발산의 파동을 보여주고 나서 중요한 구간들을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주가가 하나의 파동을 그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내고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모아데이터라는 회사가 2023년도 1월 달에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인 메디에이지라는 기업을 인수해서 이 디지털 헬스케어의 본격적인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라는 내용들도 밝혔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있는 내용이라서 바닥에서부터 주가를 끌어올리기엔 충분한 재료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고요. 지금 중요한 구간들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의 구간을 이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모아데이터라는 이 종목을 단기적인 구간도 좋지만 목표가의 끝까지 정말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모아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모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모아데이터 주주님들을 위해서 단기적인 구간들부터 전체적인 흐름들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모아데이터 주주님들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이번 주 수요일 날부터 일정에 따라 가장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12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360%, 1월에는 엔캠이라는 종목으로 260%, 마지막으로 QRT라는 종목으로는 110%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 엔캠, QRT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12월 5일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12월 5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12월 5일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8,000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2월 5일날 9시 20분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8,000원에 진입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35,000원까지 보시면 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이 on-device AI의 최대 실수혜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핵심 부품인 DPDDR의 세계 인증을 받은 기업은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랑 동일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8,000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38,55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여줬었는데요. 거의 4배가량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엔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1월 12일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자, 1월 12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1월 10일 날 엔캠이라는 종목이 95,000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1월 달에 문자 전송 내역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1월 12일 날 10시 30분에 엔캠이라는 종목을 진입가 95,000원에 들어갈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목표가는 35만원까지 보시면 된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가격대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2차전지의 핵심 소재인 전해액이 첨단 제조세액공제의 대상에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들 때문에 엔캠이라는 종목은 미국의 리튬형 공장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라서 그 기대감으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95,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358,500원까지 이 종목으로는 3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QRT라는 종목도 2월 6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2월 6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이 QRT라는 종목을 제가 2만원 미만이었을 때 이 종목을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2월 달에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보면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월 6일 날 9시 12분에 QRT라는 종목을 19,000원에 들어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목표가는 4만원까지 보셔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상황이 GPU하고 HBM의 불량률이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테스트라는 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국내 유일의 반도체 신뢰성 테스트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19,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43,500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도 정말 역대급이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 역시 기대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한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에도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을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혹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목표가 달성을 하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은 역대급이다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이니까요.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적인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 없냐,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이 판가름이 나는 거기 때문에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앞전에 강한 돈이 들어오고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는 종목이라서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꼬이게 되고 차트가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고, 뒤늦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충분하게 이 선착순 300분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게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대박주의 초입 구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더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이 제주반도체 이상은 충분히 넘어질 수가 있다 생각이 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